안녕하세요. 급여 처음이어도 괜찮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3년 개정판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으로 급여 업무를 담당하시는 신규 급여 업무 담당자님들은 업무 처리하시면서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들을 겪지 마시라고 급여 업무에 관한 규정 및 지침들을 모아 모아서 2022년 12월에 급여 처음이어도 괜찮아 자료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급여 처음이어도 괜찮아 자료가 처음 배포된 이후 많은 분들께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응원의 메시지 중에서 너무나 공감이 많이 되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면 신규 담당자분들에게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여 2023년 개정판에 담아보았으니 읽어보시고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는 공감과 함께 조금이나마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2023년 개정판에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이 달라졌습니다. 첫째로 여러 번의 검토를 거쳐서 2022년 판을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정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들을 다시 수정하여 보완하였습니다. 둘째로 공무원 보수, 교육공무직원 임금 등에 관한 내용 중 2023년에 개정된 사항을 반영하여 최신화하였습니다. 셋째로 자료에 포함된 내용 중 가장 궁금해하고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으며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해설 영상을 제작하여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해설 영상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QR코드를 만들어 해당 내용 근처에 삽입해 놓았습니다. 급여 연수를 신청하고자 했으나 신청하지 못하셨거나 업무를 담당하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급여 연수를 수강하기까지 공백기간이 있으시거나 업무에 쫓겨 연수를 잘 수강하지 못하셨거나 하는 등의 이유로 급여 연수를 듣지 못하셨다면 해설 영상을 활용하셔서 업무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넷째로 급여 업무와 관련된 감사 사례를 발췌하여 반영하였습니다. 감사 사례를 보시면서 잘못 처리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시고 반면교사 삼으셔서 동일한 과오를 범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급여 처음이어도 괜찮아 2023년 개정판에 반영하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2023년 7월부터 4세대 나이스가 도입됨에 따라 나이스 급여 작업 메뉴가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번 2023년 개정판에는 변경되는 나이스 메뉴를 반영하지 못하였습니다. 나이스가 4세대 지능형 나이스로 개편됨에 따라 사용하는 데 있어 아직까지는 혼란이 좀 있고 앞으로도 기능 개선이 조금씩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어 4세대 지능형 나이스가 안정화되는 것을 보고 2024년 개정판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번 2023년 개정판에 실려있는 나이스 메뉴와 개편 이후 실제 나이스 메뉴가 상당히 다를 것으로 예상되니 당분간은 자료에 있는 내용은 참고로만 하시고 안내되는 나이스 메뉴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급여 업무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급여 처음이어도 괜찮아 자료에 반영하지 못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설 영상으로 담아내지 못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미흡한 부분은 보완하여 2024년 개정판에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급여 업무에 힘들어하시는 담당자님들께 힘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업무에 어려움이 많으시겠지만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능력의 부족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이 있으실 때는 주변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도움을 줄 수 있는 선배들이 주변에 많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2023년 개정판이 급여 업무를 담당하시는 주무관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